네, 안녕하세요. 청년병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맥도날드 서울 둔촌 DT 가는 영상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오전에 이제 둔촌동에 업무를 있어서 업무 좀 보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드라이브 스루 가려고 합니다. 여기는 매장이 이렇게 바로 도로 쪽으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바퀴 회전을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매장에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좀 주의를 해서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여기가 이제 골목 쪽 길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도 많고 오토바이나 이런 것도 많아서 좀 나갈 때 좀 주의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매장 입구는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드라이브 스루로 들어가면 되고, 보니까 유료 주차장으로 되어 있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
주차는 대략 한 15대 정도 될 것 같고, 오전 지금 11시 20분인데 생각보다 그래도 사람이 꽤 많습니다.
주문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
네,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에모더 6023번입니다.
슈비버거랑 스트로베리 콘 맞으실까요?
예, 맞습니다.
네, 확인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네.
스트로베리 콘이랑 슈비버거 드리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 지금 인식을 못해서 나가지 못하니까 <laughs> 줄줄이 소시지처럼 좀 계속 걸려있어. <laughs> 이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나갈 때 급하게 나가면 안 돼요. 천천히 나가야 돼요. 그러면은 차단기 내려오고 웬만하면은 천천히 나가는 게 좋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아무래도 여기는 뒤쪽 일반 도로다 보니까 나갈 때 이제 특히나 사람, 진짜 오토바이 진짜 조심해야 돼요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둔촌 DT점 맥도날드 잘 다녀왔습니다. 아무래도 여기가 조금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복잡하긴 한데 생각보다 또 갈만합니다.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약 3km 앞 우회전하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